안녕하세요. BNS컴퍼니입니다. 저희가 제주도 브이로그 영상으로 처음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영상이 조금 미숙할 수 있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저희는 지금 탑승구를 지나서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어요. 신나 보이는 저희 모습이 느껴지시나요? 여기는 이륙을 기다리는 비행기 아니에요. 일 끝나고 밤 비행기를 타게 되었는데 밤 비행기도 이렇게 운치 있고 너무 좋았어요. 여기 우리 대성씨와 병날사씨가 보이네요. 뭐 하나 했더니 갑자기 이렇게 브이를 하네요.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비행기 공포증 있는 제 손을 꽉 잡아주고 있네요. 우리 인프제인 병날사씨는 여기서도 여행 계획을 짭니다. 참 계획적이죠? 뭘 하나 가까이서 봤더니 뭐 하는지는 안 보여주고 펜자랑을 하고 있네요. 그러고는 다시 자기 할 일을 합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일 얘기하는 진지충들의 모습입니다. 심각한 이야기 같죠? 그렇지만 전 여행 감성에 좀 젖고 싶네요. 눈을 돌려버립니다. 여기 병날사가 벌써 지친 모습을 보이네요. 자, 이제 제주도에 도착했어요. 자, 여기선 영상에 남겨줘야죠. 다들 사진 찍는 줄 알고 있어요. 우리 인프제 병날사 씨는 놀랍게도 현금을 인출하는 철장을 보이네요. 저렇게 혼자 가다가 잠깐 기다려주는 척, 그러고는 카메라 개시. 제가 대성씨 보고 가서 붙으랬더니 저렇게 티나게 뛰어가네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렌터카 셔틀을 타러 갑니다.
됐어. <laughs> 엄청 부담스럽게 나왔어, 방금. <laughs> 거의 모공 보일 정도로.
안 돼, 모공 보이면 안 돼.
<laughs>
소감이 어떠십니까?
저 가식적인 웃음.
맞아. 굉장히, 굉장히 별로야. 별로라고?
별로라고? 너 어떻게 우리랑 여행 오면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카메라가 별로야.
카메라가 별로라고?
어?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한이 언니 건데. 3구역이야. 아, 여기 OBT 나가서 3구역?
와, 이제 출발합니다, 여러분.
잠시만.
나.
출발했다.
숙성도 실비를 검색을 해볼까요?
실버? 응. 근데 숙성도 실버가 숙성도랑 같은 곳인지 모르겠어.
실버.
아, 실비가 약간, <laughs> 실비 몸이. 아니, 실버가 약간, 좀 더 저렴한 부위를 파는 데라고 블로그에 나와 있었어.
아, 그래. 숙성도에. 아.
그래서 뭐 한 판 시키면은 33,000원인가? 그렇더라고.
왜 안 떠? 숙성도 실버 왜 안 떠?
안 뜨나 보다. 그냥 이걸로 갖고 가야겠다.
제주도를 오면 제주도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푸른 밤을 들어야죠.
버리고 제주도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게 누린 싫어요.
<laughs> 신났어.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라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인간박이
좋다, 좋다, 좋다. 편하게 많이 먹이게 해야지.
우리가 구울게. 네가 좀 그렇다면 우리는 구워주는 거에 맛있게 먹어볼게.
조금 더 열 올라와야 돼.
이거 엄청 짜겠지, 근데?
오, 맛있어.
맛있다.
짜긴 하다.
응. 자, 카메라맨 역할을 해라.
아, 맞아, 맞아. 나지.
배고파.
여러분, 맛있겠죠? 아, 너무 싫다.
목소리 뭐야?
진짜 느끼한데?
목소리 너무 별로야. 와, 뭐가 가브리살이고 뭐가 목살. 아, 그래? 이게 목살. 와, 이것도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
여기다 옆에다 굽자.
근데 그거 알지? 남해 사람들 고사리 먹으면은 암 걸린다고 안 먹는 거 알지? 몰라. 아, 몰라? 우리 형부가 남해 사람이거든. 근데 안 먹는데.
너무 맛있겠다.
소고기 된장 라면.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차돌이야 뭐야?
소고기 된장
차돌이야? 차돌인가 봐. 어머 세상에.
라면.
차돌. 양념 벌집 껍데기도 맛있겠다. 껍데기 좋아하니 하나? 어? 껍데기.
껍데기도 좋아하지.
나 먹어. 네가 소금 찍어서 먹는 것도 찍어. 너무 맛있다. 미쳤나봐. 너무 맛있죠? 역시 제주도 흑돼지는 달라.
여러분, 다 해치웠습니다.
아니야? 진짜?
텅텅.
야, 눈 존나 달라지는 거.
이제 숙소로 갑니다.
나 꾸벅꾸벅 좀.
자, 이제 숙소로 한번 가볼까요? 뿅! 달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
나는 말해봐.
난 참 비우지 말란 말이야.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 자, 도착했습니다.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볼까요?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와, 불 저기 있다. 불 좀 켜주세요. 와, 뭐야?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오, 또 복층인데 여기도 복층이네.
복층 숙소네요.
드라이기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드라이기는 당연히 있지.
네, 여보세요? 네, 잘 찾았습니다. 네, 문이 열려있는.
뛰어내려봐.
뛰어내려봐.
<laughs> 와.
고소각 아니야, 고소각? 핸드폰 먼저 떨어뜨려볼까?
아, 아니야, 떨어뜨리지 마.
아니야, 튕겨서 어디까지 날라갔나 너?
떨어뜨리지 마. 맞아.
그 네 이마에
<laughs> 뭐라고?
손목시계 정도 떨어뜨려봐도 되지 않냐? 한번 뭔가라도 떨어뜨려보고 싶어.
안 돼, 그러지 마. 모자 떨어뜨려.
그래, 그러면 시계 정도는.
뭐, 오.
야, 판판한데? 핸드폰 뭐?
폰도 되게.
방금 보셨나요? 시계를 떨어뜨렸는데 침대에 떨어졌어요.
야, 잠시만, 핸드폰 떨어뜨리니까 굉장히 내 마음이 떨어진다, 야.
야, 근데 나, 야, 완전 괜찮아. 아니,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근데 꼭.
해보고 싶어. <laughs>
<laughs> 아니, 왜?
이제 휴대폰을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가서 떨어뜨려야겠다. 아, 안 할까? 하지 말까?
그래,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아니, 왜 하는 건데, 그거.
몰라. 해보고 싶어서?
<laughs> 진짜 이상해.
이상하죠? <laughs> 저희 모자랑 후드티랑
아니, 가져와. 칼도 있어.
칼도 있고 이거 칼도 있어.
오.
후리스랑 다 커플로 샀어요.
제 거는 저는 요렇습니다.
오, 개쩔어.
역시.
여기는 모자 팩을 떼고 있는 상황이에요.
멋있어, 현아.
있을 줄 알았어. 야, 여기 컵도 있네.
컵이 있다고?
저희는 중문 해수욕장으로 갈 거예요.
협재입니다. 중문 아니에요?
협재 해수욕장.
따란.
오, 굉장히 더럽군. 키지 않는 게 좋겠어.
<laughs> 어때요? 쌍둥이 같나요?
키?
그러면 해수욕장으로 고! 이거 초점이 왜 이래?
중앙대학교에서 저런 걸 받았어?
대학 동창회에서 우리 졸업할 때 16만 원 삥 뜯어갔잖아.
이렇게.
아.
그걸로, 나 분홍색 담요 버렸는데, 최근에.
그걸로 이거 하나 삥 뜯더라.
우와.
좋아.
뭐 땡.
우와.
후레쉬는 안 켜졌어, 근데.
이러니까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 같아.
아, 그래?
<laughs>
차, 차, 차. 선생님.
와, 뮤직비디오다. 이거 맛있어.
아니야, 우리 내일 다시 한번 해보자.
했어?
하고, 아, 했어?
했어, 했어?
어.
<laughs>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해야 돼? 정원 일로 와, 빨리.
<laughs>
대투라고 있지. SS.
아, 이상해.
아니야, 저것도 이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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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이제 마음껏 갖고 놀아, 이제. 아, 우리 이제 성공적이었다.
그래도 잘했다. 마지막 거 어떻게 했다.
자, 예뻐.
<laughs> 저 탈춤이야.
탈춤이야, 탈춤.
<laughs>
하트, 하트.
하트 좋아, 하트 좋아.
오, 좋아, 좋아. 하트 좋아, 하트 좋아.